윤석열한테 한 방 먹일 페루의 두 시간짜리 내란. 지난 이월 두 시간짜리 내란이 어딨냐는 황당한 소리를 했던 윤석열. 근데 정말 몰랐던 것일까? 이천이십이 년 페루에서 일어난 두 시간짜리 내란, 여기 있음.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칠일 당시 페루의 대통령이던 페드로 카스티요는 의회에서 본인 탄핵안이 발의될 위기에 처하자 십이월 칠일 오전 열한 시 사십일 분 의회를 해산하고 비상정부를 수립하며 헌법 개정 전까지 대통령령으로 통치하겠다고 발표함. 특히 윤석열처럼 누구든 의회에 출입하는 것을 금지시키라 지시했으며 자신을 수사한 검찰청장 겸 법무부 장관을 체포하라고 지시. 그렇지만 당시 카스티요의 지지율은 윤석열처럼 이십 퍼센트대 수준이었음. 사태가 일어나자 한국처럼 의회는 물론 페루군과 헌법재판소, 심지어 여당이었던 자유페루당, 정부 장관들, 부통령까지 격렬하게 비난하며 친위 쿠데타라고 비판. 의회는 사태 즉시 탄핵 절차에 들어가 오후 한 시 사십구 분 백삼십 명의 의원 중 백이 명이 찬성, 카스티요는 대통령직에서 쫓겨남. 나라 상황이 컨트롤되지 않자 카스티요는 멕시코 대사관으로 도주해 망명을 시도했지만 탄핵안 가결 전인 한 시 사십이 분 현직 대통령 신분으로 바로 페루 경찰에 체포돼 압송됨. 즉 두 시간 반짜리 윤석열 내란보다 짧은 두 시간 팔 분짜리 내란이었음. 이를 두고 한 언론은 그는 대통령으로서 아침을 먹고 독재자로서 점심을 먹고 구금자로서 저녁을 먹었다고 평함. 윤석열을 똑 닮은 두 시간짜리 내란이지만 여당도 탄핵에 동조하고 경찰이 두 시간 만에 대통령을 체포한 것은 강아지 산책시킬 수도 있는 우리나라에 비해 좀 부럽다?